클라이밍 하시는 분들 주목! 여러분이 즐기는 클라이밍이 단순한 취미를 넘어 치료적 효과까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치료적 클라이밍, 즉 Therapeutic Climbing이라는 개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치료적 클라이밍이란? 치료적 클라이밍 Therapeutic Climbing은 클라이밍을 통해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건강을 향상시키는 접근법입니다. 단순한 운동을 넘어 재활치료나 정신 건강 개선을 위한 도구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이미 치료적 클라이밍에 대한 다양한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오스트리아 빈 대학교의 리뷰 논문에 따르면 치료적 클라이밍은 체력, 균형 감각, 근력 등 신체적 능력뿐만 아니라 우울감 감소, 자존감 향상 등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또한 사회적 상호작용 능력도 개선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치료적 클라이밍이 어떻게 적용되고 있을까요? 미국의 비영리 단체인 퍼스트 디센츠는 암 생존자들을 대상으로 클라이밍, 카약, 서핑 등의 야외 활동을 제공하여 참가자들의 자신감 회복과 삶의 질 향상을 돕고 있습니다. 독일의 일부 정신건강 클리닉에서는 우울증과 불안장애를 겪는 환자들을 위해 치료적 클라이밍 프로그램을 도입하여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어떻게 활용되고 있을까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오산 공군기지에서는 군인들의 정신적 회복력 resilience를 강화하기 위해 클라이밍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참가자들은 클라이밍을 통해 스트레스 관리와 팀워크 향상에 도움을 받았습니다. 일부 국내 재활병원에서는 뇌졸중 환자들의 균형 감각과 보행 능력 향상을 위해 치료적 클라이밍을 시범적으로 도입하여 긍정적인 결과를 얻고 있습니다. 치료적 클라이밍은 다음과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신체적 효과로는 근력 강화, 균형 감각 향상, 유연성 증가 등 전신 운동 효과를 제공합니다. 정신적 효과로는 문제 해결 능력 향상, 스트레스 감소, 우울감 완화 등 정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사회적 효과로는 파트너와의 신뢰 구축, 의사소통 능력 향상 등 사회적 상호작용 능력을 높여줍니다. 하지만 치료적 클라이밍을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전문가와 상담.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합한 운동인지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전장비 착용. 항상 안전장비를 정확하게 착용하고 전문 강사의 지도를 받으세요. 자신의 능력에 맞는 코스를 선택하고 무리한 도전은 피하세요. 지금까지 치료적 클라이밍 Therapeutic Climbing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이 즐기는 클라이밍이 몸과 마음의 건강에 이렇게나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앞으로 클라이밍을 하실 때 이러한 치료적 효과도 함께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